안녕! 아침에 동해바다 주문진 해변의 모습입니다. 오늘도 파도가 조금 센 편이에요. 또 주문진 해변에서 집에 가는 그 길인데, 짜잔! 이게 그 기차를 개조해서 만든 카페예요. 그래도 이 카페가 바로 바다 앞에 있어요. 멋지죠?
야! 못하려고.
지우야, 그 과자 어떻게 산 거야?
지우동전, 지우동전 합쳐서 샀어요.
정말?
네.
둘이 힘을 합쳐서 샀어?
안녕, 안녕.
안녕하세요 하는 거야.
안녕하세요. <laughs>
아, 저거죠. 이거, 이거 문어다리. 얼마예요? 만 원씩. 만 원이에요? 어.
여기 위험한데. 아빠, 제가 잡아드릴게요. 자! 아빠 위험해요. 지우가 아니고 이게요.
지유선장, 시우선장, 배에 들어오니까 어때요?
재밌어요. 재밌어요.
정말요?
네.
저, 저 배 이름 뭐예요?
가복단 아니다.
시우선장, 어디로 가고 있나요?
우리 앞에, 우리 앞에 아기가요.
배가 안 움직여요?
네.
움직이고 있어요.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데요? 시우가 운전해서 지금 앞으로 가고 있는데요?
안녕. 안녕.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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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
자, 시우, 이제 이거 먹어. 자, 이제 아빠 화 안 낼 테니까 이거 먹어.
가르쳐주게.
뭐야?
서핑보드 가르쳐주게.
뭐야?
응.
먹어봐도 되겠다.
음.
여기까요. 입니다.